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 I gotta tell, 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
힘들지, 힘들지. 사람 사는 게 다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. 아이고, 뭐야 이거.
그래서 돈 벌어서 복어 영입으로 가자.
보고요? 잠깐만, 이거 다 죽고 얘기하자. 근데 다시 한번 관종킹 개복어님 3만원 감사합니다. 관종킹 개복어님! 관종킹 개복어님! 이거 뭐야, 시작부터! 왜 이러시는 거죠? <laughs>
다 쌌어.
씨바법으라도 감사합니다, 관종킹 개복어님. 감사합니다, 관종킹 개복어님. 갑자기 이렇게 많이 쏘시면 저 어떡합니까?
아, 이거 보니까 뭔가 먹고 살기 힘들다는 거를 오늘 딱 느꼈어. 아, 많이 힘들지? 파이팅해.
또 왔니? 공부 안 하냐? <laughs> 거짓 구라가 아니라 여기 알병했어요. 예, 여러분들 진짜예요. 뒤지겠어요 저 지금. 운동 좀 하라고요? <laughs> 참.
감사합니다. 쟁쟁! 빨컬 도네 좀 많아! 감사합니다!
알백인 건 운동으로 풀어야지. 운동으로 풀고 영도도 좀 풀어줘.
이거 풀어야. 관족키 개먹었니! 이런 젠장! 예, 예, 예. 여기 있네!
넣어둬.
이 대머리 새끼야! 예!